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
난 살아있다. 테란과 저들의 약을 가진 도구가 보인다. 모든 것은 변한다. 정수는 내가 갖는 듣고 뭐 정수가 많다. 나와라, 글래맥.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간다.
비전방 배치 중.
알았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뭐 변화가 온다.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나는 사냥한다. 변화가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변이 완료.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와라, 벌레야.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저건 적응에 실패했다. 우린 적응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어쩔, 그건 안 돼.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어쩔, 그건 안 돼. 어쩔, 그건 안 돼. 어쩔, 그건 안 돼.
멀바르가 준비됐다. 나는 수집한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좋다. 나는
진화 완료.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힘을 보태라. 정수는 내가 갖는다.
공허의 어미 몰바를 파괴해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날 막을 순 없다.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변화해야만 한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나와라, 벌레야. 정수는 내가 갖는다.
있잖아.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변화할 시간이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내가 선두에 서겠다.
내가 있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사마라, 레베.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언제나 수집한다.
어쩔, 그건 안 돼. 이거.
올바른 휴식이 끝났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듣고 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보이다. 정수가 되는 곳에 내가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정수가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황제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몰바르가 필요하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저들의 열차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나 변화해야만 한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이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난 살아있다. 벌레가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정수가 모자라. 보고 있다. 나와라, 벌레야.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여전히 변한다.
침착하게. 정의 완료.
광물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월바르가 준비된다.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듣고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적심은 내가 받는다. 나는 따른다. 간다. 야, 알았다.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모든 것은 변한다. 정.
있잖아. 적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했어.
어서 가라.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에너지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듣고 있다. 나는 변화한다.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정수가 모자라.
하늘 나의 것이다.
간다. 모든 듣고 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파괴했습니다.
결국 약육강식이다.
평화자의 힘을 맛보아라.